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. 창세기 1장 26절 말씀. 하나님께서는 창조물 중 가장 특별하게 생각하시는 게 하나 있었어요. 그게 무엇인 줄 아나요?
가장 특별하게 생각하시는 것? 그게 뭐지?
아, <laughs> 알았다! 알았어요! 사람이요! 네, 맞아요. 바로 사람이에요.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을 가장 특별하게 생각하셨어요. 하나님을 닮았다는 것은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그중 한 가지는 사람이 하나님의 성품을 닮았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하나님을 닮은 사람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기뻐하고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을 미워해요. 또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만 세상을 다스리도록 허락하셨어요. 우리는 하나님 나라인 이 세상을 돌보고 다스리라는 명령을 받은 청지기예요. 청지기는 주인의 뜻을 따라 주인이 맡긴 일을 순종하며 해내는 사람을 말해요.
우리가 청지기가 돼서 이 세상을 다스리게 하셨다고요?
그럼 어떻게 다스려야 할까요?
힘을 키워 세상을 다스려야 할까요?
아니면 똑똑해져서 많은 지식으로 세상을 다스려야 할까요? 물론 세상을 살아가려면 힘도 지식도 필요하겠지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주인이시라는 것을 기억하며 청지기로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과 사람들을 아껴주어요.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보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품는 것. 이것이 우리에게 다스리라 명령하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자세가 아닐까요?